일 안 한 배우자의 혜택은 그 일하신 부부의 Social Security 50%입니다. 67세 full retirement amount의 50%입니다. 그런데 이제 본인이 이제 40 크레딧은 안 됐지만은 조금 일을 해서 본인 Social Security가 조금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본인 거하고 다른 부부의 Social Security 50%하고 사이에 높은 것을 타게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랭크리 선생님과 함께하는 사회복지 상담 시간입니다. 스튜디오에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런 문제가 들어왔습니다. 저는 68세의 Social Security 수혜자로 작년부터 Social Security 받고 있어서 매년 변동되는 사항을 처음 맡게 됩니다. 2026년도에 Social Security가 어떻게 달라지고 있는지 알고 싶고 Social Security의 부부간 상호 혜택에 관하여서도 기초적인 내용을 알고 싶습니다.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연초가 되니까 이제 Social Security에 대한 기본적인 질문이 들어옵니다. 또 이분은 68세면은 작년에 67세부터 Social Security를 full retirement Social Security를 타고 있는 분입니다. 이분이 이제 처음으로 새해를 맞으니까 Social Security 변동에 대해서 좀 알고 싶어 합니다. 다들 아마 그럴 거예요. 새해가 되면 다 이런 관심들을 갖습니다. 우선 Social Security에 대한 기본적인 걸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Social Security는 우리말로 사회보장연금이라고 그러죠. 근데 그게 뭐 바른 번역인지 뭔지 AI 번역에도 사회보장으로 나오던데, Social Security는 평생에 일을 하면서 내는 세금 중에 Social Security 세금을, Social Security tax를 일부를 내가지고 적립돼 있다가 은퇴하는 연령 67세가 되면은 그걸 타기 시작하는 그런 무슨 증권 비슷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Social Security라고 했는데, 평생에 일을 하면서 자기 income의 6.2%를 Social Security tax로 냅니다. 그걸 내는 액수의 income의 한계가 있어요. 분기별로 1890불 미만이면은 그 Social Security tax를 안 내도 되는데, minimum 1890불에서부터 연 18만 4천 불까지 사이에 있는 사람들이 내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20만 불이나 또는 50만 불 이런 income 있는 사람들은 Social Security tax를 18만 4천 불까지의 6.2%를 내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고용주가 되면, self employer가 되면은 그것이 두 배입니다. 그래서 12.4%를 그 Social Security tax로 내게 되고, Social Security tax를 내면서 메디케어 tax를 또 냅니다. 메디케어 tax는 1.45%인데, income의 1.45%인데 그때 income은 1불에서부터 무한대입니다. 그러니까 무한대의 income에다가 1.45%를 메디케어 tax로 내서 두 개 합해서 7.65%를 일하는 사람들은 다 tax로 내고 있습니다. 모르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다 내고 자동적으로 내고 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 그렇게 하다가 이제 은퇴를 해서 지금 1960년생 이후부터는 67세가 되면은 full retirement age라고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Social Security를 타기 시작을 하는데, 그때 탈 때는 본인 Social Security 세금을 낸 액수에 대한 Social Security의 100%를 다 타게 됩니다. 그런데 아까 이제 얘기에 분기별로 1890불의 income이면은 Social Security tax를 file을 하게 된다고 그랬는데, 그때 file을 하게 되면은 분기별 quarterly Social Security credit을 one credit, 한 크레딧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1년에 4 크레딧이잖아요.
네.
이것을 10년 내야 됩니다. 그래서 40 크레딧이 돼야만이 Social Security를 full Social Security를 67세가 되면은 탄다 이 말입니다.
네.
물론 이제 그보다 더 오래 했으면 당연히 좋은 거죠. 근데 그러면 언제 어떻게 타느냐? Social Security는 67세가 되는 생일 달에 두 번째 수요일, 세 번째 수요일, 네 번째 수요일에 타게 됩니다. 생일 날짜가 초순, 그러니까 그 달에 10일 이내에 초순에 있는 사람들은 두 번째, 그 달 두 번째 수요일 날 Social Security를 받게 됩니다. 틀림없이 들어와요. 그 다음에 이제 11일부터 20일 사이에 생일인 사람들은 세 번째 수요일 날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20일 이후에 30일까지 생일이 있는 사람들은 네 번째 마지막 주 수요일 날 받게 됩니다. 그래서 나눠가지고 받게 된다고 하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67세가 되기 전에도 Social Security를 탈 수가 있습니다. 그걸 이제 early Social Security라고 그러는데 62세부터 탈 수가 있습니다. 62, 63, 64, 66세까지 그 early Social Security로 해서 타게 되는데, 62세 때 타게 되면은 full Social Security의 70%를 탑니다. 그리고 63세 때 되면은 75%, 그리고 이제 64세 때 되면 80%, 87%, 66세 때 타게 되면은 93%를 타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타는 액수는 평생 변동이 없습니다. 물론 연별로 조금씩 올라가는 거는 올라가는 거지만은 그 기본 액수는 변동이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Social Security의 모든 사람들의 Social Security가 매년 생활 수준, 생활 경비 수준 변동에 따라서 Social Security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제 금년에 2026년도에는 Social Security가 전년도 액수의 2.8%가 올라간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2.8%가 올라갑니다. 이때 이 2.8%는 SSI도 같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Social Security SSI가 2.8%가 증가된다. 이 증가되는 걸 COLA라고 그러죠.
네.
Cost of Living Adjustment라고 그래가지고 COLA라고 그럽니다. 그 다음에 이제 Social Security가 세금을 내고 난 후에 적립된 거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세금 대상이 아닙니다. 그러나 때로는 어떤 사람들은 Social Security가 세금 대상의 income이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냐 그러면 Social Security를 타면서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일을 하는 income이 만약에 25,000불에서 34,000불까지면은 타고 있는 Social Security의 50%가 tax 대상이 됩니다. 그걸 tax를 낸다는 게 아니고 tax income이 된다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34,000불 이상인 income이 있는 사람들은, working income이 있는 사람들은 Social Security 85%가 세금 대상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Social Security가 증가되면서 Social Security 일을 타면서 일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일정한 액수의 세금을 내야 된다 하는 것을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분은 지금 부부의 혜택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부부는 부부의 혜택이 서로 상호, 상호 혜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본이 10년 이상 결혼을 한 사람들에게 해당이 되는 기본입니다. 물론 10년 이상 살지 않아도 Social Security 혜택을 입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만약에 결혼을 해서 재혼을 한다든지 해서 결혼을 이렇게 해가지고 살고 있는 사람이 갑자기 어느 한 분이 돌아가셨다 그러게 되면은 미망인 Social Security를 받게 됩니다. 그때는 결혼한 지가 9개월만 되면 됩니다. 10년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분 중에 한 분이 돌아가시게 되면은 미망인이 두 Social Security 중에 높은 것을 미망인이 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혼을 할 때는 10년 이상 살다가 이혼을 할 경우에는 62세부터 2년을 기다렸다가 돌아가신 분의 Social Security 혜택을 받게 됩니다. 그때 이제 본인이 Social Security를 타고 있는 사람이란다면 둘 중에 높은 것을 타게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이 Social Security를 working credit이 없는 사람일 경우에는 돌아가신 분의 Social Security 50%를 타게 됩니다. 물론 재혼을 안 할 경우입니다.
네.
다 재혼을 안 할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녀들이 있는 분들은 18세 미만의 아이가 있으면은 부모의 Social Security의 50%를 타게 됩니다. 근데 67세부터 Social Security를 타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은 67세 된 사람이 18세 미만의 자녀가 있기가 힘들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러나 있게 되면 50%를 타게 됩니다. 그 다음에 Social Security는 그 immunity가 있습니다. 함부로 하지 못하는 그런 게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Social Security는 내가 tax를 내서 적립된 내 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국가에서 마음대로 뭐 어떤 나라처럼 뭐 투자를 해가지고 뭐 손해를 봐도 아무 책임도 없는 그런 종류의 것이 아닙니다. 미국의 Social Security는 정부에서 관리만 해주고 소유권이 있다거나 뭐 그런 거 아닙니다. 본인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세계 어디를 가든지 탈 수가 있습니다. 금융, 뱅킹이 이루어지는 나라에는 어디 가서든지 미국의 내 Social Security를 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Social Security는 어떤 그 법적인 문제에 judgment를 받으면은 그 사람의 income이나 재산을 차압을 하잖아요. Social Security는 차압 대상이 아닙니다. 차압 대상에서 면제가 됩니다. 다만 정부의 공과금을 미납했다든지 정부의 벌금을 안 냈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거기에 면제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 예를 제외하고는 Social Security는 철저하게 immunize 된다고 하는 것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매년 알아둬야 할 Social Security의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그 부부간의 상호 혜택 중에서요.
네.
10년 동안 10년 이상 이제 그 tax return 같이 하신 부부가 있잖아요.
예.
남편이 주로 이제 돈을 벌고 부인은 일을 안 했어요.
네.
그랬을 때 이제 Social Security를 받을 때 그 일을 안 한 배우자의 혜택은 어떻게 됩니까?
일 안 한 배우자의 혜택은 그 일을 하신 부부의 Social Security 50%입니다.
그러니까 67세에 신청했다고 가정했을 때요.
예, 그렇습니다. 67세 full Social Security full retirement amount의 50%입니다. 그런데 이제 본인이 조금 일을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본인이 이제 40 크레딧은 안 됐지만은 조금 일을 해서 본인 Social Security가 조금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그런 분들은 본인 거하고 다른 부부의 Social Security 50%하고 사이에 높은 것을 타게 됩니다.
자, 오늘은 Social Security가 어떻게 변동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께서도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AWCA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AWCA는 버겐 카운티 티넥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상담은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프랭크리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전화 201-862-1665로 하셔서 미리 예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오늘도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